네, 안녕하세요. 네, 은원입니다. 오늘은 이제 화요일, 화요일이고요. 내일이 이제 빨간 날이죠. 예, 부처님 오신 날. 그래서 오늘 콜이 좀 많을 걸로 예상이 됐는데 제가 누출을 했어요. 예. 동네에서 좀 대기를 좀 오래 했고요. 예, 누출을 해가지고 아, 일단은 예, 요 콜, 예, 원주 문막, 예, 문막 가는 콜을 잡았었어요. 근데 착지를 보니까 어, 빠져나오는 게 쉽지 않겠더라고요. 쪽 이제 뭐 단계동이나 이런 데 가는 것도 조금 시간이 꽤 걸릴 것 같고, 그리고 갔는데 뭐 버스가 <laughs> 끊길 수도 있고요. 예, 그래가지고 문막 콜을 잡았다가 뺐고, 그러다 보니까 또 오래 죽었어요. 예, 한참 죽다가, 한참 죽다가 지금 콜 하나 잡았습니다. 예, 보여드릴게요. 예, 고덕동, 예, 고덕동 가는 콜입니다. 강동이죠, 강동. 예, 고덕 가서 이어갈게요. 예, 여기 이제 고덕동, 예, 고덕동 왔습니다. 아, 고덕동 하니까 그 전에 그 포켓몬스터의 그 고라파덕이 생각나네요. 고덕. <laughs> 아, 여기서 이제 저는 오랜만에 그 길동사거리 쪽으로 좀 갈까 해요. 아, 길동에서 죽은 적도 많은데 그래도 오늘은 이제 내일 또 빨간 날이기도 하고 해가지고, 예, 고덕에서 이제 길동사거리 쪽으로 버스 타고 이동하려고 하는데 제가 좀 늦게 출근했다 보니까 벌써 엠버스가 다녀요. <laughs> 그래서 지금 이동해가지고 엠버스 타고 이동하게 될 것 같습니다. 오면서 또 고객님이랑 이런저런 얘기를 했어요. 하이브리드 차량에 대해서도 얘기하고, 그리고 뭐 충전하는 거랑, 아, 그리고 골프 얘기. 예. 오늘도 골프를 치고 오셨대요. 그래가지고 아, 지금이 확실히 골프장 시즌은 시즌이구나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지도 좀 보여드릴게요. 네, 지금 많이 걸어왔는데, 네, 지금 이제 엔 삼십 번 버스, 네, 안 놓치려고 좀 빨리 걸어왔어요. 아, 이제 이 버스를 타고, 네, 길동 사거리 쪽으로 오랜만에 한번 가볼게요. 아, 근데 길동 사거리를 제가 가기는 많이 갔는데 콜을 빨리 잡고 나온 적이 별로 없어요. <laughs> 그래도 일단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좀 오래 죽고 있습니다. 여기 길동 사거리 쪽 온 지도 한 십오 분, 이십 분 된 것 같은데요. 역시 남양주 쪽 가는 콜들은 좀 나와요. 근데 이제 아무래도 착지가 쉽지 않다 보니까, 예, 좀 리스트에 깔리고 있고요. 어, 콜들 이렇게 있는데, 아, 대기가 좀 길어지고 있네요. 예. <laughs> 그 고등동 가는 프리미엄 콜도 떴는데, 고등동 가면 또 이제 뭐 카카오바이크 같은 거 이용해가지고 판교 쪽으로 나와야죠. 예. 이게 삼만 사천 포인트인가 그랬는데 그 콜은 안 잡았고, 오늘은 좀 서울에서 좀 이렇게 돌고 싶은데, 예, 서울 콜 단가나 착지가 이렇게 마음에 드는 콜이 안 뜨고 있어요. 예. 가락동 이만 원. 일단 좀 더 대기해 보겠습니다. 네, 요 콜 잡았습니다. 근데 요 콜이 많이 지연된 건이라서 좀 빨리 이동을 해달라고 하더라고요, 전방에서. 여기 진접 가서 이어갈게요. 여기 진접, 예, 진접 왔습니다. 요게 이제 콜이 한 개짜리가 아니고 뭐 한 세 개 정도 된 것 같은데, 다들 잘 배정이 돼가지고 이제 일행분들은 먼저 가고, 아, 제가 태운 손님이 제일 이제 늦게 좀 배정이 됐나봐요. 그래가지고 뭐 좀 뭐 오류가 있었는지 뭐 모르겠는데 아무튼 좀 늦게 배정이 돼가지고 좀 많이 기다리신 것 같더라고요. 예. 그래가지고 전방에서도 좀 빨리 가달라고 저보고 근처에 있냐요. 그래가지고 아, 근처에 있다. 그랬더니 좀 빨리 좀 가달라고, 고객 많이 기다렸다고. 그래가지고 부랴부랴 좀 빨리 가가지고 출발했고, 아, 여기 이제 진접인데 <laughs> 제가 진접을 꽤 몇 번 들어왔어요. 예, 들어와가지고 거의 뭐 <laughs> 죽은 적이 더 많죠. 저기 오남역에서 첫차 타고 간 적도 있고요. 그리고 보통은 이제 한 두 번 정도 그 투루카를 타고 집에 갔어요. 예, 투루카 그때만 해도 피플카였던 것 같은데, 어, 지금 뭐 버스가 있는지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아마 없을 것 같은데 진접역에서 일단 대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예. 예, 우선 저는 지금 여기 있고요. 어, 버스가 이제, 어, 도시로 들어가는, 시내로 들어가는 이제 뭐 잠실이나 서울 진입하는 버스는 끊긴 것 같아요. 예, 더 깊게 이제, 어, 경기도권으로 들어가는 버스는 있는데, 저는 이제 진접역 쪽에서 좀 대기하려고 하고요. 아, 슬슬 걸어가고 있는데 콜이 한 두세 개 올렸어요. 어, 교문동 가는 거 이만 오천 원. 이걸 제일 고민을 했는데 일단 안 잡았고, 가락동 가는 것도 이만 오천 원, <laughs> 수유동 가는 것도 이만 오천 원. 여기는 이만 오천 원으로 가격이 통일돼 있나요? <laughs> 근데 다 빠집니다. 예, 일단 빠져나가야 되니까 기사님들이 잡고 나가시는 것 같고요. 유독 이쪽 그 오남리나 진접 이쪽 오면은 휠기사님들이 좀 많이 보이는 것 같아요. 이쪽 오면서도 지금 어, 한 두 분 정도 봤는데, 예, 이쪽은 뭐 다른 데도 마찬가지지만 이쪽도 예, 휠기사님들이 좀 계시는 것 같습니다. 음, 일단은 예, 진접역 쪽에서 한번 대기해 볼게요. 아, 올 때 확인해 봤는데 일단 투루카는 재고가 없더라고요. <laughs> 아, 일단 별내로 빠져나갑니다. 예, 다행이네요. 그래도 콜이 떠가지고 별내동 가서 이어갈게요. 예, 여기 별내동 오자마자 요 콜에 울려가지고 바로 잡았어요. 예. 잠원동, 잠원동 가는 콜이고 반포역 인근인 것 같아요. 예, 잠원동 가서 이어가겠습니다. 네, 저는 여기 이제 잠원동, 예, 잠원동이 아니고요. 아, 처음부터 그러니까 이게 콜이 이제 일행분이 불러준 건데 그러니까 정확히 주소를 이제 몰랐어요. 몰라가지고 그냥 잠원동 쪽이라고 했는데 처음부터 그러더라고요. 통화할 때부터 잠원동은 아니고 좀 그 근처일 거라고. 그래가지고 어딘가 했더니 반포동이었어요. 반포동. 예. 그래가지고 반포동 쪽 떨어졌고요. 서래마을 쪽으로 이동하다가 콜 하나 올려가지고 그냥 금방 하나 잡았습니다. 보여드릴게요. 예, 요 콜입니다. 예, 반포동 경유해가지고 영등포 여의도, 예, 여의도, 여의도 가는 콜이에요. 여의도 가서 이어갈게요. 네, 여기 이제 영등포 쪽 왔는데요. 이제 그 건물 이름은 여의도라서 여의도인 줄 알았는데, 예, 여긴 여의도가 아니고 영등포죠. <laughs> 네, 영등포로 왔고요. 이게 엔 십육 번 버스인데 여의도로 걸어가기에는 거리가 좀 돼가지고 어, 지금 보니까 버스 이것도 탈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아, 그냥 다른 길을 타고 여의도 쪽으로 넘어가는 방법도 있는데, 아, 거리가 꽤 돼요. 예. 영등포에서 그럼 대기를 하겠습니다. <laughs> 염리동 가는 콜 잡았습니다. 예, 염리동 가서 이어갈게요. 네, 여기 이제 염리동, 염리동 왔습니다. 아, 아까 거기 확실히 영등포 쪽은 영등포보다 여의도 쪽에 콜이 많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제 엔 십육 번 버스 놓쳐가지고 다음 버스가 한 십오 분 정도 남았길래, 아, 빨리 버스 타고 여의도 쪽 넘어가야겠다 해가지고 버스 정류장 쪽으로 가고 있다가 요 콜 떴는데 바로 앞에서 뜬 거예요. <laughs> 그래가지고 예, 부랴부랴 잡고, 예, 여기 염리동으로 왔고요. 아우, 다 와가지고, 그러니까 이게 운행시간이 그 긴 콜이 아니었는데 다 와가지고 시간이 좀 걸렸어요. 일단 그 티맵 안내대로 왔더니 있잖아요. 아파트 입구가 아니고 엉뚱한 데서 이렇게 그 안내가 끝나는 거. 예. 사실 또 어떤 이렇게 정문 같은 데 들어갔더니 안 열리는 거예요. 지하 주차장으로 가라고. <laughs> 그래가지고 다시 이렇게 돌아와가지고 보니까, 아, 제가 간 쪽 말고 딴 쪽 보니까 이제 지하 주차장 입구가 있더라고요. <laughs> 그래가지고 시간이 좀 더 걸렸는데 거기다가 또 고객님이 많이 취하셨어요. 잠을 못 계셔가지고, 아, 차에서 주무시면 안 된다고 <laughs> 막 깨워가지고 동 몇 동인지 물어보고, 아, 그쪽 인근에다가 이제 주차해드리고 깨워가지고, 예, 들여보내고 <laughs> 그러고 왔어요. 아, 오르막길을 걷다 보니 좀 힘드네요. <laughs> 일단은, 아, 여기 좀 걸어가면 이제 거기 이대역이에요. 이대. 예. 그 타짜에 또 명대사 있죠. 예, 나 이대 나온 여자라고. <laughs> 예, 타짜 재밌게 봤는데, 아무튼 예, 이대역 쪽 가면은 엠버스가 많이 다녀요. 예, 그 딱 이제 이 호선에서 종로 가는 라인. 엠버스 타고 일단 종로 쪽 가려고 생각하고 있어요. 지도 좀 보여드릴게요. 예, 저는 지금 여기 있고요. 이제 이대 쪽, 예, 이대 쪽으로, 이대역 쪽 가가지고 버스 타면 이렇게 엠버스가 많이 다니거든요. 몇 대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율주행차도 있네요. 한 다섯 대 정도 되는데 엠버스가. 아, 제가 어떤 버스를 타고 어디로 이동을 할지. 화곡동. 일단은 버스 투어를 시작하겠습니다. 예, 저는 지금 여기 있고요. 이제 이대 쪽, 예, 이대 쪽으로, 이대역 쪽 가가지고 버스 타면 이렇게 엠버스가 많이 다니거든요. 몇 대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율주행차도 있네요. 한 다섯 대 정도 되는데 엠버스가. 아, 제가 어떤 버스를 타고 어디로 이동을 할지. 화곡동. 일단은 버스 투어를 시작하겠습니다. 네, 종로에서 대기를 좀 했어요. 대기하는데, 아, 일단 그 카카, 카카오 지금 삼십 분 정지를 먹었습니다. 예. 왜냐면은 맞춤콜로 돈의동이 들어왔는데 이만 구천육백 포인트 들어왔어요. 근데 그 거절을 못 해가지고 잡혔거든요. 예, 잡혔는데 돈의동, 아, 가면은 다 없을 것 같아가지고 지금 <laughs> 시간이 뺐습니다. 맞춤콜 하나 빼고, 그리고 미아동 가는 게 만 팔천사백 포인트, 예, 떴는데 그것도 뺐어요. 예. 은근히 오래 걸리거든요. 여기서 미아 수유 가는 게. 아, 그리고 콜마노로 수유 가는 것도 이만 육천 원이 떴어요. 근데 일단 잡았는데 뭐 예상 시간이 한 사십 분 뜨는 거예요. 그래도 미아는 좀 덜한데 또 수유는 수유 어디냐에 따라 좀 다르고, 가면서 계속 신호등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그래가지고 다 빼고 다른 콜 잡고 지금 가고 있어요. 콜 보여드릴게요. 예, 요 콜입니다. 논현동, 예, 논현동 가는 콜 잡았어요. 아, 논현동 가서 이어갈게요.
네, 저는 대치동입니다. 갑자기 왜 대치동일까요? <laughs> 아, 착변이 됐어요. 그것도 처음에 이제 가락동으로 착변이 됐다가 다행히, 예, 올림픽 안 탔는데 다시 여기 대치동, 예, 대치동으로 착변이 됐어요. 그러니까 원래는 그 논현동 가는 거였죠. 매탄동. 그래가지고, 어, 착변하고 팁까지 해가지고 삼만 오천 원을 주셨습니다. 예. 저는 한 뭐 이게 만 원만 달라고. 예, 왜냐면은 그 가락동 가는 것도 올림픽 타기 전에 그 가다가 다시 이제 강남으로 바뀌어가지고 고등동. 아, 그래가지고 아무튼 팁까지 해서 삼만 오천 원, 예, 감사하게 받았고요. 하, 북현리 <laughs> 콜들이 뜨문뜨문 뜨네요. 예, 일단 대기 좀 해보겠습니다. 예, 복귀콜 노리다가 요 콜 잡았습니다. 방학동 가는 콜이에요. 아, 강남에서 복귀콜 진짜 오랜만에 잡아보는 것 같아요. 예. 방학동 가서 이어갈게요. 네, 저는 어디일까요? 네, 여기는 방학동이 아니고요. 도봉동이에요. 도봉동. 네, 고객님 만나가지고 방학동 어디 찍고 갈까요? 했더니 여기 도봉동 인근에 있는 럭키 아파트라고, 예, 여기 이쪽 주민분들은 잘 아실 텐데, 예, 도봉역 근처에 있는 아파트예요. 그래가지고 여기서는 이제 도보로, 예, 도보로 집에 갈 수 있습니다. 와, 도봉동 도보로 퇴근하는 거 진짜 오랜만이네요. 맨날 버스 타거나 막 그랬는데, 아니면은 뭐 두 시간 걸려서 집에 오고, 예? 막 거기 석남역에서 칠 호선 끝에서 끝, 막 거의 수락산 와가지고 막 버스 타고, 아니면은 뭐 아무튼 첫차 타고 막 이렇게 많이 왔는데, 진짜 오랜만에, 예, 복귀콜 잡아가지고 그것도 도보로 퇴근할 수 있는, 아, 도봉역으로 올 줄은 몰랐네요. 그리고 팁으로 또 만 원을 주셨어요. 그러니까 만 원짜리 있네요. 그래가지고 아, 거스름돈 있다, 잔돈 있다 그랬더니 오만 원 주셔가지고 이만 원 거슬러 드리니까 아, 만 원만 받겠다고. 그래서 예, 팁으로, 예, 또 만 원 감사하게 받았습니다. 예, 오늘은 이제 여기서 아, 복귀를 하면 돼요. <laughs> 예, 오늘 이제 빨간 날이죠. 오늘 이제 부처님 오신 날 해가지고 공휴일인데, 오늘은 아마 쉴 것 같아요. 예, 가족이랑 시간을 보내고 그러고 오겠습니다. 차계부 정리 좀 하고, 네, 마감할게요. 여기 뒤에는 이제 도봉역이에요. 도봉역. 예, 도봉역이고, 네, 차계부 정리하고 마감하겠습니다. 예, 마감하겠습니다. 예, 오늘 총 여덟 콜 탔고요. 예, 수익은 이십오만 팔천 원, 이십육만 원 조금 못했네요. 예, 오늘은 일단 마지막 콜도, 오늘 이제 복귀 콜도 팁을 만 원 받았고, 거기 종로 쪽에서, 네, 종로 쪽에서 착변 이렇게 되다가 다시 착변돼가지고 강남 간 콜이 이제 착변 겸 팁을 이제 삼만 오천 원 받아가지고 그것 때문에 이제 매출이 좀 나왔죠. 아, 저는 강남 가가지고 이제 복귀콜 잡고 딱 올라가려 그랬는데 가락동으로 바뀌어가지고, 아, 그래도 가락동도 아마 복귀콜이 나올 수 있다 해가지고 가고 있는데 다시, 예, 대치동 쪽으로 바뀌어가지고 잘 됐죠. 예, 방학동인 줄 알았는데 또 도봉동이어가지고 예, 지금 집에 걸어가고 있어요. <laughs> 네, 오늘 이렇게 탔습니다. 아, 오늘 일하신 기사님들 수고 많이 하셨고요. 오늘 빨간 날인데 또 일하시는 기사님 많이 계실 거예요. 좋은 콜 잡으시고요. 그래도 아마 골프장 시즌이고 해서, 네, 낮부터 콜이 좀 그래도 꽤 있지 않을까 싶어요. <laughs> 네, 오늘 이렇게 탔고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